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반적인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봤어. 일반적인 수열의 극한이야. 우리 보면은 근데 일반적이지 않은 수열, 우리가 본 수열이 있지. 우리가 이미 배운 수열, 등차 수열이 있고 등비 수열이 있겠지. 자, 등차 수열이 있고 등비 수열이 있었단 말이야. 우리가 저거는 그냥 아주 특별한 수열로서 그냥 미리 한번 배웠던 그런 수열이야. 그지? 그런데 재밌는 건 등차 수열 같은 경우는 극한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거의 없다. 그냥 공차가 0이 아닌 이상은 무조건 발산이야. 100% 발산이야. 얘는 무조건. 만약에는 공차가 0이 아니라면은 얘는 무조건 발산이야. 등차 수열은 기본적으로 1차 함수의 형태라고 그랬어. 그럼 1차 함수의 형태라고 하면은 그래프지? 직선이지? 마이너스 플러스 무한대로 증가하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감소하거나 무조건 발산한다고. 0이면 0이지. 기울기가 0이니까 수렴하겠지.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겠니? <laughs> 안 나오지. 그럼 초항이 수렴한다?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등차 수열이 아니라 등비 수열만 우리가 다루겠다 이거야. 등비 수열은 재밌는 성격이 있는데 봐봐. 우리 등비 수열의 일반항 한번 생각해보자. 등비수열 AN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이라는 이런 일반항을 갖는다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지? 그래서 우리 이제 등비수열 AN이라고 보통 많이 안 쓰고 그 중에서 지금부터는 이것을 보통 이제 이 등비수열의 극한에선 그렇다는 거야. R의 n승. 요런 식으로 그냥 등비수열을 표현해. 이게 뭔가 공비에 뭐다 뭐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이제 A1이 그러니까 초항이 1이고 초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그런 수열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 그럼 봐봐라. <clears throat> 자, R이, 자, 공비가 R이야. R이, 자, R이라는 애가 만약에 1보다 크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은 자, 그래프를 생각해봐. 이렇게 되겠지? 뭐야? 무조건 발산하겠지. 자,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을 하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사건은, 야, 이런 발산하는 게 관심이었니? 아니었다고. 수열의 극한에서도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건 수렴하는 함수야. 수렴하는 수열이야. 수렴하는 수열. 아니, 수렴을 해야지 뭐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값을 뭐 지지고 볶고를 할 거 아니야. 결국 우리가 수렴한다라는 것 때문에, 수렴해야 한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사건은 이 r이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경우야. 자, 그 중에 하나 좀 재밌는 경우, 자, r이 1인 경우도 있겠지. R이 1인 경우는 계속 그 값이 가. 등차 수열이 공차가 0인 거랑 다름이 없는 상태야. 이것도 뭐 항상 고려는 해야 되지만 딱히 관심사항은 아니게 될 거야. 자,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1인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진동. 발산이겠지? 그럼 관심 끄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세 번째, R이 0인 경우. 그냥 0이지. R이 0인 경우는 그냥 0 곱해봐. 뭔 숫자에다 0 곱해봐. 계속 0이야. 얘는 그냥 뭐야? 무조건 0으로 수렴이야. 그렇겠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는 것은 이 R의 값은, 자, 공비의 범위야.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비의 범위야. 이 공비의 어떤 범위에 따라서 실제로 함수가 이 극수열이 극한이 발산하느냐 수렴하느냐 이런 것들이 다 정해진다는 거야. 자, 알겠지? 자, 첫 번째 R이, 자, 여기다 써줄 테니까 하나 정리를 해보자. 자, R이 1보다 큰 경우, R이 1보다 큰 경우 얘는 무조건 발산하겠지. 양이 무한대로 발산하게 될 거야. 자, 두 번째 R이 1인 경우, R이 1인 경우 얘도 그냥 어떻게 되겠니?
수렴.
수렴하는 거야. 여기 초항 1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1로 수렴. 여기 초항 1이라고 했을 가정을 했을 때. 자, 세 번째 R이, 세 번째, 자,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면은 얘는 무조건 0의 수렴이야. 무조건 0에 수렴하겠지. 자, 세 번째, 네 번째. 자, R이 마이너스 1이라면은 얘는 발산이지, 진동이지. 그치? 다섯 번째. 자, R이 마이너스 1보다도 오히려 작다면 얘는 진동하면서 발산해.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되겠지. 진동 발산.
근데 여기서 진동 발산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또는 무한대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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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바뀌잖아. 그러니까 안 돼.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똑같은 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진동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고, 그러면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부분들은 요거야. 자, 지금 내가 말한 거 뭐야? 계속 수렴하는 녀석들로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잖아. 수렴하는 녀석들. 그지? 그러니까 수렴을 하려면은 요기의 조건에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야. R이 수렴하려면 R의, 그러니까 어떤 등비수열 Rn의 수렴 조건은, 자, R 공비가 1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다. 딱 요 범위가 되어야지만이, 공비가 이렇게 되어야지만이 등비수열이 수렴한다. 그치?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추가, 플러스 하나. 초항이 만약에 0이면, 초항이 0이면 R이 뭔 값을 가져도 다 수렴하겠지. 자, 이 초항이 0인 과정은 문제풀이에서는 거의 안 나와. 이것은 이제 뭔가를 증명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다음 중 뭐 틀린 것은 이런 거 얘기했을 때, 그러면은 요거여야만 한다 할 필요는, 이건 틀린 얘기가 되는 거야. 초항이 0이어도 등비수열은 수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자, 요거랑 요 두 가지, 이거나 이거이면은 등비수열 R은 수렴한다. 자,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야. 자, 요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되는 거야. 응? 그치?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이것은 이제 말장난할 때는 요것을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고, 실제로 문제를 수식으로 계산할 때는 사실 요거는 거의 우리가 써먹을 일은 없을 거야. 결국에는 우리가 이 수렴 조건 요거 하나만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이하는데 거의 이제 확인이 될 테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봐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부터 문제를 풀 건데, 자, 내가 여기서 문제 같은 거 풀면서 좀 정리를 해볼게. <clears throat> 자, 일단 보기부터 한번 보자. 32페이지. 만약에 이런 거 봐봐. 자, 이 수열 자체를 표시를 이렇게 보여. 3분의 4의 n승. 이것의 수렴 발산을 진동하라. 이거잖아. 그럼 이건 뭐냐면은, 자, 요거를 극한으로 보내라는 얘기는 그냥 얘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4의 n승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거야. 아, 얘가 1보다 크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양의 무한대로 발산을 한다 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고, 당연히 여기가 만약에 2분의 1에 n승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2분의 1에 n승이기 때문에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된다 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간단하게 알 수 있겠지. 그치? 이게 별로 이게 어렵거나 그렇게 뭐 어렵진 않을 거야. 자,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볼 텐데, 자, 여기서 우리가 항상 고민해야 될 부분은 요거야. 자, 우리가 이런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 어떤 상수가 있고 그 지수의 극한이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이런 식으로 내지는 뭐 x가 아니라 보통 수열 극한에서 n이라는 걸 많이 쓰니까 요런 것이 어떤 수열의 모양으로 등장을 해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100이면 100 공비의 범위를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 자, 다시 한번 강조한다. 중요한 거 이거야. 지수의 극한. 어떤 지수가 극한. 자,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건 지수가 극한으로 간다는 거잖아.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건 지수가 극한으로 간다는 거잖아. 결국에는 이 지수가 극한으로 간다고 할 때는 요 밑이 결국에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공비의 느낌이 드는 거야. 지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알파를 계속 곱해 나간다는 느낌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극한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얘 밑에 있는 것을 이 그 구간을 바꿔가지고 이 밑에 있는 이 숫자의 구간을 하나하나 바꿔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야. 근데 이 구간을 나누는 게 처음엔 되게 헷갈려. 그래서 중요한 건, 자, R이 1보다 큰 경우 알파가지 여기서는, 그리고 알파가 여기에 등장하는 경우, 그리고 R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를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때도 중요한 거는 초항이 0이 아닌지 긴지, 초항이 0인지 아닌지 를 먼저 파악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지 굉장히 편해. 그러면은 자, 우리가 해야 할 건 뭐냐? 우리가 해야 할 건 뭐냐? 바로 <clears throat> 이 알파를 0과 아니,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오도록 하는 게 가장 핵심이야. 자, 오늘의 핵심이 요거야. 결국에는 밑의 값을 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오게끔 우리가 식을 조작해야 된다.
요게 오늘의 핵심 단어가 될 거야. 지금부터 문제를 몇 문제 풀면서 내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줄게. 봅시다. 자, 34페이지 등비수열의 극한 1번 문제 제일 먼저 풀어볼게. 자, 1-2번으로 볼게. 자, 1번을 제일 쉬운 문제니까 1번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2번까지 내가 한번 풀어볼게. 2번 애들 많이 틀려서 그래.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승 플러스 5의 n승분의 자, 2의 n승 이렇게 돼 있지. 자, 요런 문제 어떻게 푸냐 이거야 지금부터. 자, 봐. 문제 구성은 똑같아. n 무한대로 가고 이 n이 지수에 있어 전부 다. 그치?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로 가고 있겠지. 근데 어딘가 얘 셋 다 <laughs> 무한대로 분명히 가고 있어. 근데 얘가 좀 더 빨리 갈 것 같기는 해. 그냥 그 정도의 느낌밖에는 없어 우리 현재로서는. 그지? 그런데 얘 같은 경우 우리 어떻게 말해? 첫 번째 아까 조건 밑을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오도록 조작을 하라고 그랬지. 그럼 봐봐. 자, 5의 n승이란 것도 전혀 0이 아니지. 5의 n승은 0이 아니지. 그지? n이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위아래를 다 5의 n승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봐봐 어떻게 되는지. 얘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5분의 3 전체 n 이렇게 되지. 플러스 1이지. 5n분의 5n이니까 분의 자 뭐지? 여기 5분의 2의 n승 이렇게 돼 있지. 자, 얘는 그럼 뭐야? 0과 1 사이에 있는 애지. 아, 자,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지. 마찬가지 얘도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지. 그럼 얘는 n이 무한대로 가면 뭘로 수렴해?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뭘로 수렴해? n이 무한대로 가면은? 그렇지. 0으로 수렴하지. 0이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라고. 그럼 얘는 1분의 0이잖아. 그럼 몇이야? 0이야. 0. 그래서 이렇게 바꿔준다는 거야. 자, 뒤에 있는 2번 문제까지 풀어볼게. 자, 2번 문제도 애들 되게 많이 틀려. 처음에 이것을 그래서 예전에 지수법칙이라든가 할 때 내가 그렇게 <laughs> 연습을 해봐야 된다라고 했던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래. 자, 봐봐. 2의 n 플러스 1 플러스 3의 n 3의 n 플러스 1, 2n, 그냥 자, 2의 n 플러스 3의 n 플러스 1. 얘 요거 같은 경우에는 3의 n으로 나눠야 됩니까? 3의 n 플러스 1로 나눠야 됩니까? 요런 고민을 하지 말라고. 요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 곱하기 2의 n승 더하기 3의 n승 분의 2의 n승 더하기 3 곱하기 3의 n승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돼. 얘 앞으로 나오라는 거야. 그럼 다 n으로만 나누자. 그럼 얘는 뭐야? 3의 n승으로 나눠주면은, 자, 2 곱하기 3분의 2의 n승 플러스 1 분의 3분의 2의 n승 플러스 3 곱하기 n분의 1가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 날라가고 얘 날라가고, 그럼 얘는 답은 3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야. 그지? 이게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 그렇게 아니니까 뭐 생각하면 뭐 문제 풀이하는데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일단 기본적인 툴은 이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지수가 극한을 값을 취하고 있으면은, 지수가 극한 값을 취하고 있으면은 그냥 이 진수, 아니, 밑을 0과 1 사이, 1과 마이너스 1과 1, 마이너스 1과 1 사이로 계속 만들어 나가라고. 그러면 끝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자, 요거 이제 2번 구하기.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항상 요걸 이용하면 돼. 그냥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2분의 3x 플러스 1 요게 그냥 요 사이에 있으면 된다 이거야. 이렇게 하면 된다. 자, 합과 극한 요런 것들은 금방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넘어가고. 자, 마플 개념 익힘 이제 4번하고 5번 요게 조금 중요해. 요게 조금 중요하고 실제로 수능에서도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꽤나 어려운 문제로도 등장한 경우가 있어. 꽤나 어렵게. 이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네가 스스로 R값의 범위를 바꿔가면서 계산해 볼 줄 아느냐? 이 얘기를 물어보는 거야. 이 얘기를. 그럼 봐봐. 4번만 풀어볼게. 수열 1 플러스 rn분의 1 마이너스 rn이지? 1 마이너스 rn 요런 수열이 있다. 요런 수열이 있는데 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라. 그러면 아까 뭐야? 이게 봐봐. N이 무한대로 갈 것이고 n이 무한대로 갈 것이고 r 값은 어떤 값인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r 값을 우리가 스스로 결정을 해봐야 된다는 거야. 첫 번째로 보자고. 자, 마이너스, 자, r이 쉬운 것부터 가보자. 1인 경우에, r이 1인 경우에는 그냥 얘는 극한값은 0이 되겠지? 얘가 1 마이너스 1일 거 아니야. 위가 분모가 0이니까 그냥 바로 0이 될 것이고, 자, r이 만약에 자, 1보다 큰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럼 r이 1보다 큰 경우 얘 발산, 얘 발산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얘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겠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야 돼? 봐봐. 얘, 그러니까 rn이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 limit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무한대로 갈 때 어떤 놈이 무한대로 가면 그 무한대로 가는 놈으로 나눠졌었잖아. 그러면 봐봐. rn 분의 1 플러스 1 분의 rn 분의 1 마이너스 1 요거잖아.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1이야. 이거 봐봐. 생각해보면은 1에서 r 무한대로 r 무한, 얘는 저기 양의 무한대로 엄청 계속 커지고 있는 숫자고, 얘는 음의 무한대로 계속 커지고 있는 숫자잖아. 근데 커지고 있는 비율 자체가 완전히 동일하다고. 근데 거꾸로 가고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이게 좀 어떤 극한의 좀 직관, 수열의 극한의 직관이 좀 필요한 그런 문제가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 이제 이거 r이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큰 경우, 그럼 수렴하는 경우가 되겠지. 그러면은 얘 뭐야? 얘는 rn이 r이 요거보다 작잖아. 그러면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돼? 얘 없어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얘는 1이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라고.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는 거지. R이 예를 들어서 1보다 클 때 마이너스 1, 뭐 R보다 R이 1일 때는 뭐 0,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1, 1로 수렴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R이 수렴하는 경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면 그냥 수렴한다. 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렵진 않은데 이것이 <clears throat> 실제로 이거 자체만으로의 문제는 거의 안 나오지만 문제는 38페이지 한번 봐볼래? <clears throat> 38페이지처럼 항상 이렇게 도형이나 함수의 그래프하고 연결돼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고, 실제로 수능 문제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것보다 무한 등비 급수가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 어쨌든 수열의 극한은, 이 극한이라는 것은 문제를 푸는 어떤 중간 과정으로서 되게 의미가 있어. 많이 사용되게 될 거야. 문제를 풀다 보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극한 문제가 아니야. 수열의 극한 문제가 아닌데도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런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특히나 고난이도 문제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한다, 이런 것들 잘 알아두고, 결국 등차 등비 수열에서 우리가 극한을 생각할 법하는 것은 등비 수열밖에 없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일단 오늘 단원 종합 문제 블루 노멀까지 일단 풀어보고 자, 라인쌤까지 한번 풀어봅시다.